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럼프의 대북 전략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란에는 핵을 때리고 김정은 정권에게는 김정은 집무실을 때리는 게 북한 문제 해결의 핵심이다. 자, 이런 인식을 지금 미국과 CIA 그리고 미국 국방부가 동시에 인식을 했고, 이 방향으로 앞으로 북한 문제를 해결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란 핵기지 세 곳을 강타해가지고 핵기지를 무력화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란의 최고 지도자 하메이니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밑에 군부 강경 세력들을 싸그리 제거했습니다. 하메이니를 제거 하나마나 이게 뭐 이란 정권의 유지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메이니가 죽는다고 해서 이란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란은 신종 국가이지만 하메이니 개인 국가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개인 독재 국가, 개인 국가는 그 개인이 무너지게 되면 국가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걸 때리는 게 맞는 겁니다. 하지만 하메이니에게는 자기 아들이 후계자가 아니라 하메이니와 비슷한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최측근을 후계자 3명을 선정해가지고 그중에 하나를 뽑아라, 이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메이니가 죽는다고 해서 이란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걸 이제 미국이 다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걸 때려야 이란이 무너지냐. 이란은 권력의 핵심 중심에 있는 사람을 때려봤자 권력의 붕괴와 또 권력의 어떤 와해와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핵시설을 때려가지고 권력의 우지를 꽂고 군부 강경 세력을 무너지게 한 다음에 최고 지도자로 하여금 정책의 변화, 굴복, 항복, 자, 이런 것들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이란의 어떤 전략을 세운 겁니다. 물론 모사드 또 이스라엘, 네타냐후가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미국에게 푸싱을 한 이제 그런 결과도 있습니다. 자, 미국과 이스라엘이 결합을 해가지고 이란 전략을 굉장히 이제 정밀하게 성공을 시켜가지고 결국은 이란이 거의 항복한 거나 마찬가지로 지금 휴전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북한의 김정은 정권 이제 핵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김정은이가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북한을 때리기가 힘들다. 이건 굉장히 어리석은 얘기입니다. 대부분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합니다. 북한은 핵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때릴 수가 없다. 이거는 북한 체제의 본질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특히 미국의 세계를 움직이는 이제 군사 전문가들 또 이제 전략가들이 왜 북한이 이란보다 더 쉬운지에 대해서 그걸 알고 있습니다. 난 이걸 어디서 알았냐면 트럼프 그 집권 일기 때, 그때 트럼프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바로 북한 TV를 보다가 이제 특이한 북한 영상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북한만 볼 수 있는 이제 대형 퍼레이드, 집단 체조. 여기에는 이제 다른 나라는 볼 수 없는 아주 특이한 영상이 나옵니다. 김정은을 포함해서 북한의 지도부가 몽땅 나와서 그 주변에 다 서 있습니다. 그리고 김일성 광장에서 나가는 이제 북한의 정예 부대들 다 한 군데 모여 있는 거죠. 한 50만에서 100만. 자, 여기다가 한 방 치면 이거 다 끝나는 거 아닌가? 핵이고 나발이고 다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이게 트럼프가 한 말입니다. 자, 트럼프는 어떤 본질을 볼 때 막연한 것을 보는 게 아니라 현실을 봅니다. 현실을.
이 집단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어떤 것이 빠르냐. 그러면 만약 북한의 김정은이가 핵을 몰래 이란에 팔아먹었습니다. 그러면 북한은 응징해야 되겠죠. 모사드가 북한을 응징하기 위해서 작전을 세우고 전략을 세웁니다. 그런데 김정은 정권이 뭐 물론 이제 그 뭐 플루토늄 시설이나 우라늄 농축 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대충 알고는 있지만 이미 소형화된 핵탄두들은 어디다 숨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찾아낼 수도 없고, 그리고 불행하게도 대한민국 정보기관은 모사드와 같이 목숨 걸고 북한의 정보를 캐낸 친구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꽁꽁 숨겨놓은 이 핵탄두를 찾아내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북한이 이란을 포함해서 테러 집단에게 핵을 준다고 가정할 때 북한은 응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핵이 있는 국가를 어떻게 때리냐? 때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당연히 있죠. 자, 마키아벨리가 군주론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페르시아 같이 한 개인에게 권력이 집중된 정권, 그러니까 페르시아 같은 정권은 깨뜨리기는 힘들지만 일단은 정점에 있는 독재자를 쳐서 무너뜨리면 그 정권은 이제 쉽게 붕괴가 된다. 자, 하지만 이라크와 같은, 그러니까 부족 국가, 부족이 한데 모여가지고 부족이 세운 리더가 왕이 된 국가, 자, 이런 국가는 왕이 제거돼도 그 부족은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족 국가는 왕을 제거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지만 페르시아 같이 권력이 한 사람에게 집중된 국가는 그 한 사람을 제거할 경우에 그 국가는 무너집니다. 실제로 알렉산더가 페르시아를 공격할 때 그 왕을 죽여버리니까 그냥 페르시아는 아주 허망하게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바로 이걸 미국이 안다는 겁니다. 이 멍청한 대한민국의 이 많은 그 얼치기들은 이걸 모릅니다. 북한이 뭐 핵 가지고 있으니까 뭐 굉장히 해결하기가 힘들다, 뭐 어쩐다 하는데 아주 심플합니다. 핵을 가지든 말든 김정은 그 본인과 김정은 주변에 한 500명만 딱 척살하게 되면 북한은 끝나는 겁니다. 핵을 뭐 쏘긴 누굴 쏩니까? 핵 버튼을 누를 놈이 없는데. 김정은이가 핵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김정은이가 먼저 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먼저. 저희도 이제 뭐 고민을 해봤습니다. 뭐 이렇게 이란처럼 먼저 이제 뭐 북한의 장사정포니 또 무슨 뭐 미사일이니 이런 기지를 폭격한 다음에 뭐 어떻게 한다고 하는데 미국은 특히 트럼프는 북한 문제 해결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걸 다 때리고 다 하려면 돈도 들어가고 또 막대한 인명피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거 생략하고 이미 나와 있는 북한의 최고 지도자 김정은이와 거기 현송월이, 김여정이, 뭐 조용원이를 포함해 가지고 거기 한 500명 한 자리에 모인 자리에다가 그냥 탕 하나 벙커버스터 때리게 되면 뼈도 못 추리는 그냥 이제 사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바로 가장 깔끔하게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방법이기 때문에 이미 미국은 이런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북한의 핵 문제 해결은 김정은이 죽이는 겁니다. 그냥 한 방에. 자, 김정은이가 사라졌는데 누가 핵버튼을 누릅니까? 그 밑에 있는 김여정이가 누릅니까? 누굽니까? 다 한꺼번에 다 죽어버렸는데. 자, 김정은이가 죽어버린 다음에 그 밑에 어떤 누군가가 권력을 잡는다고 칩시다. 자, 그 인간이 핵버튼을 왜 누릅니까?
김정은이 때문에 핵이 만들어지고 김정은 일가를 살리기 위해서 핵무기가 필요한 것이지 그 다음 사람들은 살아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 본인은 물론이고 북한을 제대로 파악한 미국의 핵심 전략가들은 북한 문제 해결이 이란보다 훨씬 더 심플하고 깨끗하게 끝날 수가 있다. 이란은 이게 뭐 핵을 때린다고 해서 이란이 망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란 핵을 뭐 때려버리게 되면 다시 재기하기는 힘듭니다. 북한은 핵을 때릴 수가 없어요. 어디에 숨겨놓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미 소형화된 핵탄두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소형화된 핵탄두를 누를 수 있는 놈이 누구냐? 김정은입니다. 김정은이를 먼저 제거해버리고 깨끗하게 청소하게 되면 핵 문제는 풀리는 겁니다. 자, 이걸 이제 미국이 알기 때문에 김정은 정권이 함부로 핵무기 가지고 누굴 협박하거나 또 뭔가 이제 헛소리를 하게 되면 그의 명줄을 더 줄이는 그런 결과로 아마 이어지지 않을까. 자, 그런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 자, 이란과 관련된 미국의 폭격, 이거는 김정은이한테 보여주는 겁니다. 너 봐라. 까불면 너는 그냥 한 방에 간다. 이거는 이제 미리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제발 이 김정은이가 정신 차리고 함부로 나대지 말고 조용히 있든지 아니면 알아서 되지든지 그 길밖에 없다. 자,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전달해 올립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